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전교회장에 당선된 임지민입니다. 저를 믿고 뽑아주신 장기초 학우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지금 코로나로 학교에 오는 날들이 학년마다 달라서 학교 활동이나 캠페인 활동을 다 같이 하기는 힘들겠지만 자, 학생자치회 임원들과 담당 선생님과 논의를 해서 하나하나 열심히 실천해 보겠습니다. 적극적인 참여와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이 뽑아주신 한 표 한 표가 헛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장기초 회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전교학생 부회장 서혜진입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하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. 운이 좋게 무투표 당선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어 조금은 떨리고 긴장되지만 한편으로 감사한 마음도 큽니다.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접적으로 모여서 자치회 활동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회장을 도와 자치회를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전교 부회장으로 당선된 오 학년 육 반 김다영입니다. 먼저 저를 전교 부회장으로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의 공약이었던 학생 안전과 즐거운 추억 만들기를 실천함으로써 서로 존중하고 배려할 수 있는 학교 문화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만약 학교 생활을 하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건의해주세요. 저의 작은 힘이라도 보태서 더욱 좋은 장기초등학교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